사장님 보시면 이쪽에 컨트롤러 있죠. B 컨트롤러. B 컨트롤러에 보면 까만색, 주황색 두 개 있을 거예요. 이게 맨 끝에가 빨간색, 그 다음에 연결하시고, 그 다음에 흰선 주황색 연결하시고, 그 다음 까만색 연결하시면 되고요. 이쪽으로 넘어와서 색깔 파란색, 노란색, 초록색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 세 선은 그대로 연결하시면, 색깔별로 연결하시면 되고, 여기 이쪽에 몸뚱아리 붙은 주황색, 까만색, 까만색, 여기 중간에는 흰색, 끝에는 빨간색 연결하시면 돼요. 속도 조절기 쪽에서 내려오는 선 기준으로 이렇게 해서 6선 잡아서 연결하시면 됩니다. 커넥터는 좀 달라도 커넥터를 하나 만들든지 직결로 하나 해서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 이게 속도 조절기 이쪽으로 붙어서 넘어갈 거예요. 넘어가시면 이쪽에 보시게 되면 파란선, 녹색, 연두색, 파란색, 녹색, 연두색을 서로 연결합니다. 근데 여기 녹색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한 가닥 나와 있잖아요. 이렇게 가면서 A 컨트롤러 가면서 이쪽에 녹색이 한 개가 분기되어 있잖아요. 이게 속도 시그널이거든요. 이거 잘라서 서로 연결하시면 돼요. 얘는 아니면 요거 U combo 하나 시켜 주셔도 되고요. 그렇습니다. 이렇게 여기는 아까 계기판선, 그죠? 한쪽에 설명드렸죠.